구독이 있고 추천이 있는데 있잖아. 어, 누르지를 않네. 그 알다시피 이제 외국에 나가서 일하는 사람들, 호주건 캐나다건 뉴질랜드건 모든 사람이 듣는 말이 뭐야? 한인 사장 밑에서 일하지 마라. 응? 그게 왜겠어? 최저시급이 있으면은 그거보다 한참 밑을 주잖아. 어? 왜냐? 이 한인 사장들은 시급을 줄 때 한국 물가를 생각하고 줘. 나 같은 경우도 한인 사장 밑에서 일했는데 그때 내가 십이 불 받았거든? 그때 최저임금이 십칠 불인가 그랬는데, 그러니까 오 불 적게 받았지. 그래서 이제 너도 나도 한인 사장 밑에서 일하지 마라. 어? 돈은 돈대로 띠먹고 일은 일대로 시킨다. 맞는 말이야. 틀린 말은 아니야. 근데 내가 여기 이제 오래 살아보니까 어? 사실 이 한인 사장만 욕할 게 아니더라고. 이 한국인 사장을 욕하기 전에 내 자신을 한번 돌아봤어야 돼. 어? 나도 호주 처음 와서 한국인 사장 밑에서 일했을 때는 나도 욕 많이 했지. 어? 아, 진짜 장난하나? 어? 시간당 십이 불? 여기 물가가 얼마나 센데? 어? 아, 진짜 막 쓰레기다 이랬거든, 솔직히 말해서. 왜냐면 내가 주 육 일 일했어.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여덟 시부터 세 시까지 주 육 일. 어? 그러고 내가 한 오백오십 불 받았거든. 그렇게 주 육 일 하고 방값이 백육십오 불이었는데, 거기가 커피숍이었는데 내가 주방에서 일했거든. 내가 주방에서 kitchen and cook, 애들 밥, 청소 혼자 다 했어. 어? 그러고 내가 십이 불 받았지. 그리고 이제 거기서 무시당한 거야. 영어 못한다고. 어? 그 어떤 그 아, 이제 욕도 못하겠다. 경고받을까봐. 아, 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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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년아. 근데 있잖아? 잘 생각해봐. 내 잘못이 더 큰 거였어. 나 그 당시에 진짜 돈이 삼백 불밖에 안 남아갖고 당장 방값도 못 내는 상황이었거든? 근데 잘 봐라. 경력도 없지. 영어도 하나도 못하지. 내가 어디 가서 일을 구할까? 경력도 없고 영어도 하나도 못하고 그런 나를 그 사람은 받아준 거야. 내가 호주 오기 전까지는 egg benedict, 뭐 big breakfast, 어? 무슨 뭐 토스트, 브라운 토스트, 무슨 뭐 raisin 토스트 이런 거 하나도 몰랐거든. 진짜 아예 몰랐어. 아예. 근데 그 한인 사장은 나한테 돈을 주면서 그 모든 걸 다 알려줬지. 그렇잖아. 내가 영어도 안 되고 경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어떤 호주인 사장이 날 뽑겠냐고. 안 그래? 근데 그 한인 사장은 나한테 기회를 줬다고. 어? 돈까지 줘가면서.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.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커피숍 구할 때 되게 쉬웠다고. 왜? 난 이제 경력이 있으니까. 왜냐? 이게 한인 사장 밑에서 일을 했지만, 어? 손님은 똑같아. 그러다 보니까 이 커피숍 시스템이 다 똑같다고. 어? 그러니까 한인 사장 밑에서 일을 했어도, 어? 사실상 내 호주 경력은 생긴 거야.
이거를 깨닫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어. 어? 사실 이 모든 원인의 잘못은 나였는데 있잖아. 어? 한인 사장을 욕할 게 아니라 나를 욕했어야 되는 거였어. 나를. 내가 한국에서 경력을 만들어 왔고 내가 영어를 할 줄 알았으면 그런 한인 사장들을 안 만났겠지. 안 그래? 근데 이제 내가 경력도 없고 영어도 안 되니까 그런 씨, 씨, 씨 년을 만난 거야. 어? 이 모든 건 다 내 잘못이야. 근데 유튜브 보면 이제 그런 거 많지. 한국인 사장 밑에서 일하지 마라. 어? 그런 거 볼 시간에 영단어를 한 개 더 봐. 내가 영어가 안 되고 내가 경력이 없는데 뭐 그런 거 본다고 달라지겠어? 내가 영어를 할 줄 알고 내가 경력이 있으면 한국인 사장 밑에서 일할 필요가 없다고. 영어를 못하지? 그럼 진짜 어? 그런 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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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년을 만나는 거야, 나처럼. 어? 또 말할게. 한국인이 제일 많이 무시해, 영어 못하면. 어? 아, 이제 유튜브 뭐 무서워서 하겠냐? 경고 먹고 씨. 아. 아무튼 한인 사장 욕하기 전에 나를 돌아보자.